네, 안녕하세요. 네, 호텔 크레이지 Lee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서비스 업종에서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서비스 업종이 아니어도 매일매일 고객을 상대해야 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고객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. 어, 한 분, 두 분 똑같은 분이 없으세요. 그런데 심지어 컴플레인조차도 굉장히 다양해요. 근데 우리가 컴플레인 했을 때 뭐 컴플레인의 네 가지 종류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뭐 원, 투, 쓰리, 포 있으시잖아요. 그런 것도 굉장히 기본도 중요하지만 그 상황에 맞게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 상황을 집중적으로 보고 우리가 이럴 땐 이런 솔루션이 좋겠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채널 마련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나도 좋고 나도 편하고 고객도 행복하고 기업에도 좋은 그렇게 컴플레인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볼 테니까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리고 꼭 댓글로도 네, 나는 이런 상황이 있었다. 이건 어떻게 해결할까요? 한번 써주시고요. 네, 좋아요, 구독 설정 네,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